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네.
이번에 요 본딩 프로방 후드코트. 네. 이 소매 없는, 네, 프로방 후드코트.
그렇죠.
네. 뭐, 한겨울까지 이렇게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충전재가 한 2온스를 넣어서 이렇게 아주 따뜻하게 만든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상당히, 예, 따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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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뜻해요. 복삭하니. 그리고 이제 길이도 길고, 약간 얘가 이제 쫓기면서도 민소매 원피스로 입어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밑에 밑단에를 절개를 해서 여기 약간 재원단으로 약간 저기 원피스 입는 식으로 약간 재원단으로 후리를 잡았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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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조금 우아하면서도 그런 식으로 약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후드가 쉽게 말해서 이 후드 요쪽에 이게 저기 면 레스를 해서 요렇게 이제 다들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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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돌아가면서 이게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우리 예, 요게 요런 식으로 모양의 레스가 거기에다가 속안에는요, 쉽게 말하자면 고방 같은 애를 조그만 애들을 면 애를 여기를 이제 쉽게 말해 넣어줬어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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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후드 안에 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은 원단하면 조금 성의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이중성으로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 요거를 고방으로 넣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넣었는데 요게 상당히 거기에다가 큰 사람 입어도 괜찮아요. 여기 암홀 쪽에 상당히 넉넉하게 하면서 여기에 이 암홀 쪽에 조금 내려와서 여기를 조금 이음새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돌아가면서 거기에다 또 여기 사링을 요 핏을 내기 위해서 여기를 약간 굴려가면서 절개를 한 거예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를. 거기에다가 또 왼쪽도 똑같이 이것도 웬만하면 그냥 이건 모양 안 내고 그냥 오픈해서 후드 달려서 밑에 딱 해서 그렇게 편하게 만들 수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이런 거 하나 보통도 세밀하게 섬세하게 옷을 만드는 게 우리 만옥이거든요.
네네, 네, 네네,
옷 하나 만들 적에도 어디를 하나 더 이쁘게, 어디가 더 이렇게 더 들어가야지 우리 고객님이든지 누구든지 좀 이쁘게, 이왕이면 여자면 옷이라도 이뻐서 입으면 이쁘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사실 여기도 이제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절개를 돌아가면서 하면서 이게 이제 앞에 자락 이렇게 이제 약간 사리기 잡히면서 여기 이제 포켓이, 포켓 진짜 이런 식으로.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후드가 상당히 이렇게 커요.
네, 네, 네,
쉽게 말해서 제가 이게 지금 안경을 끼고 이렇게 하는데도 이런 식으로 거기에다 이제 뒷모양 보일게요.
네, 네, 네.
뒤에.
뒤에는 이렇게 나비 리본을 이렇게, 예, 예.
예. 여기 이제 맞주름이 잡혔죠?
네네,
요게 이제 고방이거든요.
네네.
이 고방이 후드 쪽에 속안으로 들어가는 게 이 얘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얘가. 예.
네.
포인트로 이렇게 약간 액세서리를, 우리가 액세서리 겨울에는 조금 이렇게 뭐 하면 속으로 들어가서 못 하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요거를 옷에다가 신경을 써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뒷모습도 예쁘게 이런 모습으로 만든 세상에 그 어디도 없는 그런 아주 한정판 나만의 그 맞춤을 받으셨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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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 대신 요거 제가 몇 개 또 잠그고 사이즈가 이렇게 우리 고객님
이게 브라운 컬러인데 아주 고급스러운 투톤이 나는 그런 브라운 컬러입니다.
상당히 이쁜 카라. 요거 이제 요렇게 잠그면 요 모양이거든요.
받아보시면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네, 네,
사이즈는 약간 7반까지 입어도 진짜 편하게, 네, 이렇게 입으시면 진짜 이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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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건 완벽한 뭐 코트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네. 진짜 얘는 팔이 없을 뿐이지 코트 역할이에요.
네, 완벽 코트예요. 완벽 코트입니다.
얘가 진짜 코트 역할이에요.
네, 그래서
사이즈 이 정도로.
네, 뭐 웬만한 뭐 추위까지는 그냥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네, 99,000원 특가해 드립니다.
네네. 네.
네, 프로방 후드코트, 네,
네. 보통 우리 또 그쪽에 우리 사장님들 보면요, 겨울에 큰 코트를 안 입더라고요.
네,
이런 거 입고 운전, 지방에서 물건 하러 올 적에 차를 많이 갖고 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다니실 적에 또 이런 거 뭐 코트 두꺼운 거 소매 있는 거 뭐 다니기 불편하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입고 그냥 편하게 편하게 그리고 운전하고 오시더라고요.
네. 네.
보통.
그게 지금 레이어드에서 입은 실켓 폴라티, 네, 실켓 폴라티 25,000원.
네.
그리고 밑에 자라 항아리 바지, 네, 49,000원. 이렇게 특가해 드립니다. 이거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하셔도 얼마나 저렴합니까? 네. 그리고 이런 핏을 어디 가서 이렇게 뭐 이 코디를 어디 가서 맞추겠습니까? 네.
얘는 쉽게 말하자면 벨트도 이렇게 묶어도 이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진짜 원피스식으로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벨트 멜 적에는 고객님 다 잠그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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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살짝 속안에도 보일 겸 해서 요런 식으로 딱 입으셔도 진짜 안 편해.
네. 네. 지금 오늘 날씨는, 오늘 낮의 날씨는 뭐 영상 뭐 20, 뭐 2, 3도 올라간다고 그러고 이렇게 하죠.
뒤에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너무 좀 뭐 두꺼운 것 아니냐 뭐 이렇게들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는데, 앞으로 일주일 후에 날씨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이제 뭐 거의 겨울 초입 날씨가 됩니다. 이게 오늘 날씨보다는 이 물건을 받으시고 2, 3일 있다 보면은 아이고 그거 구매 잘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에는 너무 두껍지 않아? 덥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 열흘 후, 앞으로 한 달 후에는 날씨가 어떻게 변하는 거 대략 예측이 가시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아니 <laughs> 저요. 아니 얼어 죽을까봐 저기 엊그저께 가을 물건 싹 집어넣고 겨울 물건 뭐 진짜 패딩부터 밀크 조끼부터 뭐부터 다 그냥 <laughs> 다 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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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좀 춥기만 하면 빨리 입으려고.
네, 고객님들께서 이런 상품을 받으시게 되면은 기존에 헛게 없고 얇은 거하고 비교를 하시면 아, 그건 너무 허접해 보이는 말이죠.
그래서 못 샀어요. 아니요, 그럴 거예요.
그런 느낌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아니, 한 것보단 썰렁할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조금 썰렁할 거예요. 조금 어딘가 모르게 많이 썰렁할 거예요.
네, 네, 네.
네.
본딩 프로방 후드코트 99,000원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